소나무 잎떨림병 방제를 위해서 약제를 살포하는 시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6월에서 8월. 이병화되는 주요 원인은 병원균의 새로운 변이주가 출현했기 때문에. 포자로 번식하는 식물병은 곰팡이, 포자로 날리니까 곰팡이. 식물병 일으키는 세균은 헬리코박터. 매개충으로 인한 전염병은 벼오갈병, 벼도열병에 주로 월동하는 것 벽시 병든 부분에서 하고, 배추 무사마귀병에 옳지 않은 것은 알칼리 토양인데 배추 무사마귀는 산성 토양에서, 메틸브로마이드는 보호살균제, 담자균에 속하는 식물병, 배나무 붉은 별무늬병. 세균에 의해 발생하는 주요 증상은 시들거나 마르거나. 20도 정도에서 2, 3일간 증식, 현미경으로 관찰할 수 있는 거 이거 많이 나왔는데 균류에 의한 병. 감자역병의 옳은 설명은 병원균은 기공 또는 각피에 침입한다. 역병, 감자역병. 담배 들불병은 세균을 유발하는 병원체. 오이 덩굴조균병이 옳은 것은 토마토 시드름병과 동일한 세균에 속하고, 수맥병 표징이 아닌 것은 오동나무에 다수 발생한 작은 가지. 이것은 왠지 파이토플라즈마병. 대추나무의 수간주사 가능한 거 빗자루병. 벼 키다리 방제의 효과 좋은 방법은 종자소독, 땅속에서 월동하고 그 다음에 토양에서 전반되는 병은 콩, 모, 잘록병. 아무래도 땅이니까. 병원의 중간기주를 제거함으로써 방제할 수 있는 병은 밀, 줄기, 녹병. 주그람 배추 무병균의 특징. 주그람.